안녕하세요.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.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생긴다고 처음부터 바로 월경이 중단되어 무월경 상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처음에는 월경 주기가 차차 길어지는 것부터 시작해서 일 년에 월경이 몇 번 오지 않는 희발월경이 되었다가 그마저도 멈추는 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이렇게 보면 월경 주기가 길어지면서 월경이 오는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할 때 시기를 놓치지 않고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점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 초기에 나타나는 월경이 늦어지는 월경 지연의 치료에 대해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환자분의 나이는 이십육 세로 직장인입니다. 생리주기가 다소 불규칙적인 사십에서 오십 일 사이로 긴 편이었고, 운동을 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면 주기가 사십 일 미만으로 되었다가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주기가 오십 일 이상이 되기도 합니다. 문제는 일 년 전부터 생리주기가 오십 일보다 조금씩 길어지면서 육십 일을 넘기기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작년에 생리일을 맞추어 보려고 호르몬제를 복용하였는데 부작용으로 고생해서 호르몬제를 먹을 엄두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내원일 기준으로 마지막 생리가 사십 일 전이었습니다. 초경이 십육 세로 약간 늦은 편이었는데 삼 년 전에는 난소낭종을 제거하기 위한 수술도 받았다고 합니다. 초음파상으로 좌측 난소의 크기가 우측 난소보다 약간 작은 것과 다낭성 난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생리 시작 시기와 난소 수술 과거력을 볼 때 난소 기능이 다소 떨어짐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또 자궁의 직경은 이 점 팔 센티미터로 약간 얇은 편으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서 볼 수 있는 자궁의 위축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밖에도 기혈이 허할 때 발생하는 어지럼증과 냉대하 증상이 있었습니다. 치료를 위해 충임맥의 기혈을 보충하여 난소의 기능을 개선하는 온견탕을 처방했습니다. 복약을 시작한 지 십이 일째 진찰을 위해 내원했는데 소량의 출혈이 있다고 하였습니다. 초음파로 보았을 때 자궁 쪽에 우열이 거의 없어서 난소를 확인했더니 직경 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의 배란 난포가 관찰되었습니다.
자궁의 내막이 영 점 구 센티미터로 두꺼워진 것도 확인되었습니다. 정상적인 자궁의 출혈이 아니라 배란기 출혈로 추정되어 같은 처방을 계속 투여하기로 했습니다. 이 주 후 다시 내원했을 때 물어보니 소량의 출혈은 배란 예정일인 삼 일 후에 함께 멈추었다고 합니다. 내막은 일 점 삼 센티미터로 두꺼워져서 배란 이 주 후에 맞추어 생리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었고, 무엇보다 자궁의 직경이 삼 점 사 센티미터로 늘어나서 자궁의 혈류가 개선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난소의 다낭성 난포의 크기와 개수가 감소했습니다. 이를 난소와 자궁의 기능이 개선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삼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상대로 생리가 진행되었으며 복약을 계속하면서 다음 생리를 기다리기로 했는데 삼십오 일 후에 두 번째 생리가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치료 과정에서 어지럼증과 대하가 사라졌는데 이를 통해 전체적인 건강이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치료는 두 달에 걸쳐 진행하였고, 치료가 끝난 후에도 생리일과 자궁 난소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다시 한번 내원할 것을 부탁드렸습니다. 그 다음 생리도 삼십육 일에 맞추어 진행되었습니다. 치료 과정에서 초음파를 통해 다양한 변화상을 보면서 한방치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외부로 나타나는 피부 상태의 호전, 만성 질염으로 인한 입술의 벗겨짐이 사라지는 것, 피로 감소 등이 내부의 자궁과 난소의 변화와 궤를 같이함을 확인할 수 있었던 소중한 사례였습니다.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